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야.
오, 힘주고 있는데?
힘이 공간으로 빼버렸다니까.
아, 여기 예, 이걸로 다시.
여기 어딘가에 머물러 있어. 마찬가지지.
오, 이거 뭐.
그냥 힘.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황룡갑입니다. 제가 우리 허경영 총리님에게 궁금한 것은 과연 사랑은 뭘까? 진실된 사랑은 있을까? 입니다.
사랑이란 무엇인가요? <laughs> 아주 제일 어려운 질문이 나오네. <laughs> 사랑이라는 건 내가 옛날에 뭐라고 그랬죠? 예? 사랑은 한문으로 뭐라고 그랬죠? 네 가지를 기뻐한다. 그죠? 죄라는 건 뭐라고 그랬죠? 네 가지가 아닌 거다. 사비. 이 사비가 죄라는 거야. 맞죠? 이 네 가지의 밝은 것이 아닌 것은 네 가지가 아닌 것. 사랑이 아닌 것이란 뜻이야, 이게. 사랑이 아닌 것. 아닐 비자잖아. 그게 죄야. 아주 이제 이해 쉽죠? 사랑을 이해하려면은 이 네 가지가 아니면 죄야. 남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고 대꾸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이래 있으면 그거 죄야. 그러죠? 어린애를 쳐다보고 인상을 팍 쓰고 있어도 근엄한 자세 같아 보이지만 어린애한테 죄 짓는 거야. 어린애한테 병을 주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그 어린애를 볼 때는 미소를 지어줘야 돼. 엘리베이터 안에 어린애가 탔는데 내가 기분 나쁘다고 인상 확 쓰고 이렇게 쳐다보면 그 어린애한테 폭력을 행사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어린애 앞에는 아무리 괴로워도 이렇게 이야기를 표정을 지어줘야 돼. 그럼 아, 안전하구나. 나는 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안전하다. 저 아저씨가 내 멱살 좋아서 죽일지도 몰라. 이런 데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아, 엘리베이터 탄 남자가 있네. 아니, 내려가는 도중에 남자가 하나 딱 탄다. 아파트에서. 아, 여자 혼자 내려가고 있는데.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남자가 안녕하세요 하고 뭐 이런다든지, 아니, 나이 많은 사람이면 젊은 아가씨한테 안녕 이렇게 한다는 마음이 좀 놓여요. 그러잖아요? 근데 인상 폭 쓰고 확 이렇게 쳐다보면 이 심각한 거야. 그죠? 이 그때 심장이 뛰는 거고 위험하다는 신호가 와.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아니면 죄를 짓게 되는 거지.
사랑이 아니면 무조건 죄 짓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은 뭐라고 그랬어요? 일단이 얼굴로 남을 기쁘게 하는 거죠. 얼굴로 남을 기쁘게 하는 거. 그러면 요거는 안낭이지, 그죠? 두 번째는 뭐요? 말로 남을 기쁘게 한다. 이거는 언낭이야. 세 번째는 뭐요? 이거는 행동으로 남을 기쁘게 한다. 네 번째 뭐 물질로 기쁘게 한다. 선물이죠, 그죠? 이렇게 얼굴이나 말이나 행동이나 물질로 기쁘게 한다. 그러니까 이것이 네 가지가 다 랑자가 붙어 안 붙어? 다 이 랑자가 붙죠? 이 랑이 다 붙어. 이게 무슨 랑자야? 기쁠 랑자. 그러니까 언낭, 언낭, 그죠? 행낭, 물낭, 재랑, 한문으로 하면 재랑. 이 네 가지야. 그러면 죄는 뭐요? 남을 보고 얼굴로 기쁨을 주지 않고 미소를 짓거나 우울한 인상을 하고 있으면 죄 짓는 거야. 죄. 맞죠? 그러니까 죄와 악은 달라요. 악은 다릅니다. 이거는 본의 아니게 행한 거. 요거는 고의적으로 행한 거. 이거는 모르고 지으면 죄야. 고의성이 있으면 악이야. 무슨 이해가죠? 여러분들이 내가 강의해 준 지가 오래됐는데 철학 강의 <laughs> 비슷한데 재미없더라도 간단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일부러 했나? 이거는 이 행동이나 말이나 얼굴이나 이거 그날 기분에 따라 달라져 버릴 수가 있어. 저 거지가 있는데 물질로 주고 싶다가도 에이 그냥 가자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이거는 순식간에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자기의 의지가 많이 들어있지는 않아. 그런데 습관적으로 지하철 탔는데 자리가 딱 앉아있는데 할머니가 딱 오니까 인상 팍 쓰면서 앉으세요 이러면 이거 죄 지는 거야. 죄 앉으시죠 뭐 이러면 괜찮지. <laughs> 죄 짓는 거 아니야? 그럴 때 일어나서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 뭐 이러면 죄 짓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죄와 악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 현대인들은. 그래서 이걸 두 개를 다 지어 제끼면 죄악이지만 이걸 분리시켜서 볼 때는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과실로 남을 죽인 자는, 택시기사가 과실로 우리가 자가용 운전하다가 사람을 죽이면은 이거는 죄야. 과실로 해도 죄에 들어가. 악은 아니야. 그러면 이럴 때 이 사람한테 악에 대한 벌이 갈까? 사람을 죽였어도요, 자기도 과실, 남의 과실에 의해서 죽어야 돼.
남의 과실에 의해서 자기도 죽는다니까. 그러니까 누가 자기를 실수로 죽이면 자기도 남의 실수에서 죽을 운이 만들어진 거야. 이해가죠? 그러니까 자기 아무 잘못도 없는데 광주에 도로 버스 타고 가는데 빌딩이 꽉 무너져서 깔려 죽었잖아. 그때 그 사람이 전생에 자기가 누구를 그렇게 실수로 운전하다가 죽인 적이 있는 사람이 거기서 죽지. 이유 없이 안 죽어요. 알았죠? 근데 악으로 사람을 죽였다. 고의성으로. 그러면 어떤 사람이 강도가 와서 칼로 진짜 찔러요. 죽여. 악으로. 원수지간에 막 칼로 찔러 죽이고 총을 쏴서 죽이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고, 죄로 짓는 거는 그렇지 않아. <laughs> 과실치사, 과실치상 이런 행위를 다 피해를 많이 보게 돼. 알겠죠? 그래서 죄와 악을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건 이렇게 얼굴과 말과 행동과 물질이 기본 원료, 사랑의 네 가지의 기쁨. 그죠? 그런데 실제 내가 여러분한테 강의해 준 거는 사서 삼경에 나오는 것들은 차원이 높아가지고 이 죄를 이거의 반대 개념으로 이야기를 하질 않아. 거기에서는 죄는 뭐를 어기는 거라고요? 사람 있죠? 이 사람하고 사단, 사덕, 뭐 사랑, 이 네 가지가 아닌 거, 네 가지에 들어가지 못하면 죄다. 이런데 실제 간단하게 가르칠 때는 요 네 가지가 아닌 것은 죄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나 이제 깊이 들어가면 요 네 가지가 여기 해당되는 거야. <laughs> 알겠죠? 사단은 뭐예요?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형지심, 시비지심. 사람은 뭐예요? 뭘 봐요? 신효, 애교. 그러니까 신에 대한 믿음, 부모에 대한 효도, 부부에 대한 사랑, 애, 자식에 대한 교육. 그죠? 그러니까 사람은 네 가지를 또 봐야 되는 게 왜 사람이냐? 신, 효, 애, 사랑, 교. 그러면 이 네 가지에 갖춰야 이게 사람이다. 장가 안 가서 마누라가 없고 자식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인간이야. 사람은 못 되는 것을 인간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과 여기 뭐가 생략돼 있어요? 짐승이 생략돼 있어요. 인간과 짐승 사이 간자야. 이 사람과 짐승 사이를 인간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금수만도 못한 놈이라고 그러잖아. 응. 금수만도 못한 놈이라는 말은 사람이 못되고 여기에 가까운 사람. <laughs> 장가를 안 가고 부모를 모시고 있지, 효도, 자식을 가르쳐 보지 않은 자는 아무리 효도하고 믿음이 강해도 그 자는 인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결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결혼하면 옛날에 30년 전에 1억, 뭐 출산하면 3천만 원, 이게 여러분 사람 만들어주느라고. 그래 내가 잘못 대통령이 안 돼버렸더니 인간만 바글바글바글바글 하는 거야 지금. 무슨 이해갑니까? 집집마다 그냥 사람은 없고 전부 인간만 바글바글 해서 어머니 아버지도 어머니 아버지는 있는데 애 둘이가 장가를 안 가고 있네. 사람 두 사람하고 짐승 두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인간 두 사람. 사람 두 사람이 하나 돌아가 버려서 어머니 하나 남았어. 그러면 인간 둘과 사람은 하나야. 어머니는 시집장가 갔으니까 사람인데 그 아들 딸놈은 50이 되도록 시집장가를 안 갔으니까 인간이잖아. 그럼 집구석마다 인간이 바글바글 사람 수는 다 사라져가고 있어. 그럼 이 금수 같은 세상이 와 있는 거예요 지금. 그걸 해결해 주느라고 내가 그런 말을 했는데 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야. 저 사기꾼 같은 새끼 지가 뭔데 1억을 주냐. 그래가지고 사기꾼이 붙었어. 아주 영광스러운 이름이야. <laughs> 아, 내가 뭐 도둑질 해가 사기꾼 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랑이라는 건 이거지만은 이 사랑을 잘 이해하려면 항상 남한테 기쁜 얼굴을 보여야 되고, 항상 말은 남한테 겸손하고 공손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항상 행동은 올바르게 남을 위해서 봉사하거나 이 행동이 항상 발라야 돼. 그러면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한다거나 이러면 이게 사람이 행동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부모가 싫어하는 행동 안 하든지. 그 다음에 물질적인 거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제자들한테 선물도 주고 인간으로서의 정을 표현할 줄 알아야 돼. 그게 전혀 없으면 안 된다. 이 네 가지가 사랑이다. 그래서 사랑은 26가지 있죠. 서양 사람들은 첫 번째 사랑 뭐 A죠. A, B, C 들어 나가죠. A, age, B, beautiful, 외모, C, character, 성격, D, degree, 지위, E, economic, 재력, F, family, 가문 이런 거 따져요. G, genuine, 학벌, H, 건강, 헬스, I, income, 월수입, J, <laughs> 주얼리, 결혼 반지 이런 거 많이 선물을 많이 여기 주얼리가 들어가는 거야. 물질이. 주얼리도 그게 들어가요. 사랑에. J, 주얼리, K, 키, 자동차 키나 이런 것도 선물에 들어가는 거야. <laughs> 키, 아파트 키 이런 거. K. 그 다음에 아파트 키가 있을 때 love가 나오는 거야. L이 나오는 거야. 아주 약아서 L은. <laughs> 서양 사람들이 말하는 사랑은 앞에 자동차 키, 선물, 별거 다 있죠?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중요한 게 순서대로 내려와. 그게 12번째 사랑이 땅 하고 나타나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사랑 다음에는 도덕적인 것뿐이야. L 다음에는 morality, 정조관념, 도덕성, 뭐 이런 게 나, 버진, 순결성, 뭐 이런 게 저 꼴찌에 있어. 순결은 서양 사람들이 24번째, 아니 23번째. 그러니까 이게 서양 사람들 거는 현실주의적으로 돼 있어요. 아주 현실주의적. 그게 서양의 사랑이야. 응? 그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사랑은, 우리의 사랑은 몇 가지가 있냐면 어머니 사랑, 신의 사랑, 어머니 사랑, 그죠? 친구, 형제 사랑, 친구 사랑, 부부 사랑, 자식 사랑, 이런 식으로 사랑이 논하져 있어요. 그래서 사랑의 근본 본질은 이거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내가 사랑 강의를 하려면 한 달 걸려. <laughs> 진실한 사랑이 존재하는지 궁금합니다. 진실한 사랑은 언제 나타나냐? 어려울 때. 지금같이 IMF나 코로나 이런 정국 때 사랑이 나타나요. 이럴 때 어떤 사람이 국가의 세금을 더 많이 내려고 하고, 불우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뭐를 내놓거나 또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거나, 이럴 때 그 사람의 사랑이 돋보여. 그래 안 그래? 아마 가난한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저 아프리카에 막 죽어가는데 거기에 이렇게 이럴 때일수록 아파가니 어려운 사람이 더 많이 있죠? 그러니까 세상은 지금 사랑을 필요로 할 때야. 맞죠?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을 때 자기 마누라가 도망도 안 가고, 여보 우리는 이렇게 당신이 부도가 났지만 당신의 진짜 재산은 없어지지 않았어. 그게 무슨 말이야? 재수 없이. 쫄딱 망한 사람한테 뭐가 없어지지 않아? 이렇게 마누라가 이야기할 거야. 남편이, 그죠? 아니, 내 재산이 없어지지 않았다니. 당신 내 망해 먹은 거 지금 말이야 흉보는 거야? 놀리는 거야? 딱 그러니까 아니요 여보, 돈은 있다고도 없는 거야. 당신과 나는 시간이라는 선물을 받았잖아, 하늘로부터. 그래 안 그래? 당신하고 내가 지금 암이 걸려서 병원에 누워있나? 그 사람들은 집이 있으면 뭐래? 재산 있으면 뭐래? 죽을 날만 기다리는데 우리는 돈이 없이 다 망했어도 당신 있고 내가 있으니까 우리에게는 시간이 주어져 있어. 그 하늘이 준 시간은 아무도 못 뺏어가. 그거 가지고 우리 노력하면 되잖아. 뭐 걱정이야? 아, 이러니까 남편이 가만 듣고 보니까 진짜 재산은 시간이야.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시간을 누가 뺏어가나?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늘에서 우리에게 준 시간에 대한 사랑을 여러분이 알아야 돼. 내가 시간 줘서 안 줘서요? 수명이 살아있고 숨 쉴 수 있고 이웃하고 대화 나눌 수 있으면 김치국만 먹고 맨밥만 먹으면 어때? 그래 안 그래요? 행복한 줄 알아야 돼. 시간이라는 게 우리 앞에 있어.
네. <laughs> 네.
<laughs> 아마 사랑 질문을 하면 내같이 대답해 준 사람도 없을 거야.